분홍색 앞치마를 맨 학생들이 주방에 모였습니다. 피자 반죽에 토핑을 올리고 유부에 밥도 꾹꾹 눌러 담습니다. 완성된 음식을 접시에 예쁘게 담아내면 요리 완성.
모두만들끼리 의논을 해서 이제 유부초밥이랑 계란말이로 만들 수 있게 되었어요.
서울시는 여름방학을 맞아 청소년을 대상으로 다양한 진로 직업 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데 이 학생들은 직접 요리하며 진로를 탐색하고 지구와 환경에 대해서도 배우게 됐습니다.
요리만 딱 하는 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저희가 재료 준비부터 음식물 쓰레기의 정리 방법까지, 사실 우리가 요리하면 요리사만 딱 생각할 수 있는데 맛을 보는 어, 소믈리에가 또 있을 수 있고, 그래서 직업의 다양성에 대해서 또 설명해주고.
요리사는 힘들기도 하고 음식을 남기면 지구가 아파하는 걸 알았어요.
방탈출을 위해 머리를 맞대고 문제를 푸는 학생들.
이런 거를 일상생활에서 어디에 쓸 수 있을까요? 공장. 공장? 꼭 공장 같은 거 말고 택배 좋아요. 또
친구들과 웃고 떠들다가도 금세 진지한 표정으로 수업에 임합니다.
로봇을 움직이는 거를 조정해가지고요. 뭐 춤 같은 걸 만들어 봤어요.
메타버스를 체험하고 로봇을 작동하는 사 차 산업기술을 배우며 학생들은 훌륭한 과학자가 될 것을 다짐해봅니다.
제가 이제 꿈이 과학자인데 기차 분야를 좀 또 다른 걸 뭐 만들어 보고 싶고요.
미래과학이라는 어, 그 분야에 들어와서 좀 더 심층적인 그 활동을 하다 보면은 본인이 지금부터 미래의 꿈을 향해서 좀 더 더 정진할 수 있는 굉장히 그 좋은 기회가 되리라고 생각이 들어요.
박물관을 둘러보는 아이들의 표정에 호기심이 가득합니다.
우리 첫 번째 시간 때 배웠던 거 기억하지? 저 가마에 있는 사람의 이름은? 전봉. 전봉준.
선생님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고 배운 내용은 꼼꼼히 노트에 받아 적습니다.
많은 걸 배웠는데요. 을사늑약이랑 그 육이오 전쟁이랑.
관심 있었던 역사 공부를 친구들과 하게 되어서 재밌었어요.
학생들은 이론 수업을 듣고 현장을 둘러보며 우리 역사에 한 걸음 더 가까워졌습니다.
근현대사에 나오는 인물, 그리고 근현대사에 나오는 유적지, 우리 한국사에 관련된 내용들을 함께 했어요. 살아가면서 우리의 역사를 알고 내가 살고 있는 이 땅의 역사를 누군가에게 소개해 줄 수 있는 그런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고.
이 밖에도 미디어, 환경 등 진로 탐색 프로그램과 자연체험, 심리상담 등 특화 프로그램 육십여 개가 마련됐는데 자세한 내용은 유스내비와 자치구 청소년시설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
서울시는 코로나 팬데믹 이후 야외 활동을 제약 없이 즐길 수 있게 된 만큼 학생들이 더욱 다양한 체험을 할 수 있도록 내실 있는 프로그램을 지속해서 발굴해 간다는 계획입니다. 티비에스 지혜롬입니다.